네, 안녕하십니까. 양주옥정의 백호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그 617 부동산 대책으로 지금 변한 점을 몇 가지 지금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이제 카메라를 켰는데요. 사실 지금 한 10일 정도 이상이 됐는데 어떤 게 이제 변했는지, 그리고 어떤 게 또 이제 저희가 이제 알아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변경 전하고 이제 변경 후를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요. 저희 이제 제가 여기 부동산을 하고 있는 양주 옥정 신도시도 이제 양주 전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일단은 이제 묶였습니다. 변경 전하고 변경 후가 어떤 게 이제 변했는지 한번 제가 간단하게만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근데 가장 큰 문제점은 지금 이제 대출에 대해서 가장 큰 문제점이 있는데, 저희 이제 옥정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복합적으로 정말 사례가 좀 다양합니다. 뭐 예를 들어 갖고 지금 분양을 하는 곳에 청약을 놓고 청약 계약금까지 넣었는데 중도금 대출이 아직 남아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제 조정대상 지역이 됐기 때문에 분양권 보증하는 건수가 두 건에서 이제 한 건으로 줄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분양권 하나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다른 이제 분양권 중도금 대출 보증을 쓰기 위해서는 이게 대출이 이제 불가합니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주택 처분 서약이나 무주택자만 중도금 대출 보증이 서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이제 실행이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점은 뭐냐면 잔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편한 세상 4차가 입주를 막 시작하는 이제 단지인데 지금 현재 뭐 분양권을 사신 분도 있고 전매를 하신 분도 있고 분양권 수분양자도 있는데 잔금 대출 이제 시점이 됐어요. 근데 내가 이제 대출을 이제 실행시키는 기준점이 변경 후기 때문에 LTV가 이제 70%가 나오시는 분들이 60%까지 밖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주택이 2주택자가 있으시면 이편한세상 4차는 대출 자체가 불가하게 되고요. 그리고 분양권 하나 있을 경우에도 처분 조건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점, 이런 점이 좀 바뀌었습니다. 답답한 점이 뭐냐면 617 부동산 대책이 되면서 이게 소급 적용을 했다는 거예요. 여태까지는 이제 문구에 보면, 정책 문구에 보면 기존과 동일한 이제 LTV를 적용을 한다고는 하지만 또 밑에 이제 단서 조항이 있습니다. 무슨 단서 조항이냐면 무주택 콤마하고 1주택 처분 서약을 했을 때만 종전 규정이라고는 하는데 사실 이거는 종전 규정이라고 얘기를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계약하신 분들까지는 종전 규정대로 뭐 LTV나 뭐 중도금 대출 같은 경우에도 매끄럽게 가야 되는 게 이게 정상적인 일반적으로 이제 상식적인 내용인데, 이런 정부 정책은 대출 실행일, 그러니까 기준점에서 조정대상 지역이면 너네 안 돼, 이렇게 지금 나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정말 말도 많고 그리고 선의의 피해자도 많은데 일단은 한번 보완 대책이 어떻게 나올지 지켜봐야 될 지금 상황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달라진 점이 양도세에 대해서 좀 이제 달라졌습니다. 좀 이제 광범위하게 이제 사례가 많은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제 변경 전하고 이제 변경 후랑 나눌 때 변경 후가 되면 조정대상 지역 내 양도세 이제 중과되는 부분, 2주택자는 10% 중과가 되고요. 3주택자부터는 이제 20%가 이제 중과가 된다는 점, 이게 이제 달라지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다주택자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아예 이제 배제가 됩니다. 1세대 1주택 양도세 이제 비과세 요건에서 기존에는 저희 이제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에는 2년만 이제 보유를 하면 돼요. 근데 지금 이제 계약 건수부터는 2년 보유 및 거주니까 거주까지 이제 하셔야 된다는 점, 이 점도 이제 달라졌고, 가장 이제 사례가 많은 거예요. 이제 뭐 일시적 1가구 2주택 비과세 이제 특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종전에는 이제 기존 주택 A라는 주택 취득을 하고 1년 이후에 B라는 신규 주택을 취득하면은 3년 내에만 이 종전 주택을 처분을 하게 되면 일시적 1가구 2주택 비과세 특례를 받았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조정대상 지역으로 이제 묶이면서 조정대상 지역 내에 이제 지금 이제 신규 취득 일부터는 1년 이내에 주택에 이제 전입을 또 해야 되고, 신규 주택에, 그리고 1년 내에 종전주택을 처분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일시적 1가구 2주택 비과세 특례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점은 뭐냐면 이 종전주택에 2년 및 2년 거주를 또 이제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종전주택을 처분을 했을 때 요놈이 이제 비과세가 이제 받는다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사례가 또 있습니다. 비조정 대상 지역 내에 이미 이제 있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미 이제 두 채가 있었어요. 근데 신규 이제 지정이 됐고, 저희는 이 주택을 어떻게 바라보냐에 따라서 나눠지게 되는데, 이 부분은 종전 규정과 이제 동일하게 3년 이내에 이제 처분을 하면 비과세 이제 혜택을 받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옥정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분양권이 많은데, 분양권 이제 양도 시에 어떻게 변하냐면, 기존 같은 경우에는 2년 보유를 분양권을 이제 할 경우에는 그냥 이제 6에서 이제 42% 이제 차등 세율로 해갖고 이렇게 이제 내게 됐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양도세 50% 그리고 지방세 이제 5% 해갖고 뭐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55% 정도 이제 나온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또 하나 이제 예외 조건이 뭐냐면 30세 이상이고 무주택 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양도할 때 당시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일반 세율로 간다는 점, 이 점도 좀 이제 참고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달라진 점은 종합부동산세 이제 추가 과세를 할 때 0.1에서 0.5% 정도는 이제 추가 과세를 한다는 겁니다. 2주택자 이상 이제 보유자에게는.
그리고 1세대 1주택자 등록 임대주택에 대해서 양도세 이제 비과세 요건 같은 경우에는 거주 요건 2년 충족해야지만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을 이제 부여를 하고요. 21년도 1월 1일부터 달라진 점들이 좀 많은데, 세법상으로 저희 이제 분양권 같은 경우에 주택수에 포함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뭐 분양권을 포함을 시키는 경우는 뭐냐면 대출했을 경우에, 그리고 이제 청약을 했을 경우에만 분양권도 주택수에 이제 포함을 했는데, 21년도 이제 1월 1일부터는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을 해서 양도세를 산정을 할 때 주택수에 이제 포함된다는 점, 이 점도 이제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세율 같은 경우에도 주택을 팔았을 경우에 바뀌었습니다. 1년 미만인 50%, 그리고 1년에서 2년 미만 같은 경우에는 이제 40%, 2년 이상 이제 보유를 했을 경우에만 6에서 이제 42% 이제 차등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정말 좀 헷갈리는 부분은 뭐냐면, 이 이제 분양권도 이제 포함을 한다는데, 다주택자 조정대상 지역 내 주택 양도 시 양도 소득세 중과를 위한 주택 수에도 이제 판단을 한다는 건데, 그러면 예를 들어 갖고 1세대 1주택 1분양권을 갖고 있으신 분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 비과세 받는 주택에 대해서 분양권도 포함을 시켜서 2주택으로 보는 건지, 아니면 기존대로 그냥 1세대 1주택으로 비과세를 받게 되는 건지, 저는 이것도 이제 헷갈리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사례가 뭐냐면 일시적 1가구 2주택 비과세 특례를 받는 주택 2주택이 있고, 그리고 또다시 이제 분양권 하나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이거를 이제 3주택으로 보는 건지, 아니면 일시적 1가구 2주택 비과세 특례를 받는 주택으로 봐서 종전주택을 처분을 하게 되면 요것도 비과세를 받는 건지, 아직도 이것도 저희 뭐 이제 세무사 분들이나 이런 것도 좀 애매모호하다고 지금까지 이제 말씀을 이제 하시는 부분이에요. 또 한 가지 달라진 점은 청약 재당첨 이제 제한이고요. 조정대상 지역에서 이제 7년간 재당첨을 이제 제한을 한다는 점, 이 부분도 지금 달라지게 되니까 청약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꼼꼼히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제 대출 부분에 대해서랑 그리고 양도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제 617 부동산 대책으로 해서 선의의 피해자가 정말 많습니다. 우리 지금 분양을 계약금 누신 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당장 이제 입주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근데 뭐 일각에서는 그래요. 뭐 다주택자니까 당연히 그렇게 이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사실 규제를 하는 것까지는 좋아요. 근데 예전에 이제 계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대로 이제 따라야 된다는 게 맞는 게 뭐냐면, 계약했을 때 당시에 우리는 중도금 대출을 생각을 했고, 그리고 잔금 대출까지도 이제 생각을 하면서 계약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규제 지역으로 이제 지정이 되면서 LTV가 줄어들게 되면 그분들의 자금 계획이 정말 다 틀어지게 돼요. 그리고 이제 10%에서 이제 20%만 줄으면 5천에서 많게는 뭐 8천까지 이제 줄어들게 되는데, 이 부분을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경제 활동을 하면서 5천에서 8천만 원을 모으려면 생활비 이제 다 빼고 난 다음에 사실 3년에서 5년을 모아도 5천만 원 모을 수 없으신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기존 계약자 분들까지는 종전대로 중도금 대출이나 잔금 대출까지는 당연히 나와야 되는 게 맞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분양 단지에 계약금까지 이제 넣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중도금 대출 이제 보증 한도 이제 두 건에서 이제 한 건으로 바뀌었는데, 그 전에 이제 계약했을 때 당시에는 된다고 해갖고 했는데, 지금 이제 규정을 따라가야 된다고 한다면 뭐 사실 그러면 내 계약금 1,100에서 뭐 한 4천만 원 정도를 날리게 되는 상황도 지금 발생이 됐어요. 그래서 정말 뭐 이제 국회에 간다, 청와대에 지금 이제 뭐 간다 이러신 분들도 많고, 정말 이제 내가 이제 피땀 흘려서 모아둔 돈이 갑자기 이제 공중으로 이제 날아가게 될 상황도 지금 정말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이제 좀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빨리 좀 보완 대책이 좀 나와야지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좀 해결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에 대해서는 뭐 사실 이제 계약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런 부분을 알고 계약을 하신 거기 때문에 뭐 앞으로의 계약자분들에게는 뭐 사실 이렇게 피해는 없습니다. 근데 그 전에 이제 계약하신 분들까지, 그리고 뭐 이제 실가신고 기준이 됐든지 계약일 기준이 됐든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존의 LTV 종전대로 아무런 조건 없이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담대, 지금 바뀐 주담대에 대해서는 주담대를 받기 위해서는 무주택자나 그리고 콤마 1주택 처분 서약을 지금 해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또 6개월 내에 내 기존 주택을 처분을 해야 되고 6개월 내로 내가 이제 주담대 받는 그 아파트로 이제 전입을 해야 되는 요건이 붙게 되니까 좀 빨리 해서 기존 주택을 이제 처분을 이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한 가지 문제점은 뭐냐면, 내가 이 기존 주택을 처분 서약으로 해서 주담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전입까지 했고, 근데 6개월 내로 이제 처분을 해야 돼요. 대출 실행일로부터. 근데 내 기존 주택이 내가 시장에 내놨는데, 부동산 뭐 10군데, 20군데까지 내놨는데 안 팔릴 경우는 뭐 정부에서 뭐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신규 주택을 대출금을 이제 회수를 해야 된다는데, 그러면은 내가 여기에서 거주를 하고 있는데 대출금을 회수하게 되면 뭐 어떤 이제 보완책이 있는 건지, 아니면 대출 연체이자가 이제 높아진다는 건지, 뭐 이런 것도 지금 은행 쪽도 그렇고 금융위도 그렇고 금감원도 그렇고 아무도 지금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뭐 솔직히 저는 이제 실무적으로 이제 담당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답답하고 이 좀 불합리한 지금 부동산 정책이라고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보완 대책을 좀 내놨으면 좋겠고, 정부 측에서도 기존 계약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보호를 해줘야 되는 게 맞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 지금 변화될 거 뭐 양도세 그리고 이제 대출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또 이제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에도 2주택자부터는 전세자금 대출이 아예 안 되고요. 그리고 1주택자인데 부부 합산 연봉 1억, 그러니까 소득금액 증명원상 이제 1억 원 이상이 돼버리면 안 됩니다. 전세자금 대출도 이제 안 되고, 그리고 또 다양한 사례가 많은데 뭐 일단은 오늘 양도세랑 그리고 이제 대출 관련돼 갖고 지금 말씀드렸고요. 제가 조만간 또 다시 정리가 되면 그리고 다시 또 카메라를 켜 갖고 또 이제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뭐 사실 좀 헷갈리는 부분이 많은데 궁금한 점 있으시면 뭐 제가 아는 선에 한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것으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